자, 이번에는 목 교정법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우리가 목이 아프다 그러면 이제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거나 또는 카이로프락틱 통해서 이 목 이 부분을 뭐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또는 뭐 이렇게 교정을 하잖아요. 뭐 그것도 나쁜 방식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없는데, 기본적으로는 우리 몸을 하지부터 상지까지 바르게 해놓고 이제 목을 이렇게 교정을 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근데 뭐 이 모든 게 안 잡혀놓고 이거 목, 목만 이렇게 하는 건 좋지 않아요. 그래서 목에 에너지를 많이 공급해 놓고, 그죠? 목이 거기 에너지가 부족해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공급해 놓고 이제 교정을 하는 방법이 좋습니다. 이, 이번 이 자세는 목을 직접적으로 교정하는 게 아니고 간접적으로 목이 교정되도록 하는 운동이에요. 항상 이 부분을 잊지 마십시오. 자, 다음에 발바닥 붙이시고요. 이것을 이렇게 벌립니다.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자세 잘하는 거네. 자, 목을 뒤로, 머리를 뒤로 보내고 팔을 위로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목, 목 뒷부분을 운동시키고요. 자, 내쉬면 하나, 둘, 셋. 다시 내쉬면 하나, 둘, 셋. 풀고 휴식. 사실 어지간한 목, 목 아프면 이런 운동만 해도 다 됩니다. 자, 다음 자세 보겠습니다. 오케이. 손을 이렇게 하시고, 숨을 내리시고, 자, 엉덩이를 내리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목을 이렇게 좌우로 한번 틀어보십시오. 이 상태에서 목이 좀 자유롭게 푸시면 목이 풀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어떻게 돌려줄 수 있죠? 가볍게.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좌우로 해주시고. 목이 운동이 잘 되네. 이렇게 보니까요, 뚝뚝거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팔 자세요. 팔 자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어 마시고 들었죠? 이러면 그 목이 이렇게 힘이 빠져있는 상태가 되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세요. 저는 우측이 좀 문제 있네요. 그 다음에 가볍게 돌리시고, 그 다음에 목을 좌우로 가볍게 돌리고 풀고, 자, 그 다음 자세 손 이렇게 해가지고 쭉 미시고요. 마찬가지로 목을 이렇게 좌우로 합니다. 하나, 돌리고 좌우로 풀고 쉬. 지금 한 자세를 많이 하십시오. 자, 그 다음 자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리를 눌러요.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 머리, 머리가 눌려, 눌리겠지면서 자동적으로 운동됐잖아. 둘, 셋, 다시. 다시면 목을 누르세요. 뒷목을 누르세요. 하나, 둘, 셋, 풀고 쉬.
자, 다음 자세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셨어요. 이렇게 하셔서 목을 이렇게 늘어뜨려 보십시오. 하나, 둘, 셋, 다시. 아, 어깨 쪽이 잘 잡히네요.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하시고 목을 이렇게 운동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풀고. 자, 다음 자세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맞춰야 되겠습니다. 옵니다.